이거 깜짝이야. 척추의 요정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장시간 동안 컴퓨터 앞에 앉아서 게임을 한다든가 혹은 뭐 작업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시험 기간이라서 책상에서 오랜 시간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목, 등, 어깨에 무리가 많이 가게 되는데요.
네? 네. 저예요. 네.
하지만 이런 피로감들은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서 금방 해소해 줄 수 있거든요. 제가 자주 애용하는 스트레칭 몇 개를 알려드려서 이런 피로감을 해소하는 방법을 좀 공유해보고자 해요.
네. 알겠습니다.
우선은 목의 피로를 좀 풀어주는 가장 좋은 스트레칭은 손을 이렇게 모은 다음에 이렇게 하늘을 보고 5초 정도 있으면은 뒷목이 이렇게 당기는 게 있거든요. 이것을 통해서 이제 간단하게 목의 피로를 해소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 어깨입니다.
님들도 하세요.
어깨는 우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라고 이렇게 돌려주거든요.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안녕하세요. 태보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태보란 우리나라의 태권도와 복싱을 접목한 운동입니다. 두 달 동안 태보를 했더니 조이레메이크 완벽한 몸매가 됐어요. 태보는 하루에 25분만 투자한다면 런닝머신 1시간, 여러분도 하루에 25분만 태보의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따라만 하세요. 따라만 하세요. 20분만 하세요. 미자하지 마! 골반 트위스트 내 힘 안 줬다! 아, 정말 동작 제대로 나옵니다. 조이레의 동작과 멘트를 들으시면서 지금부터 태보의 세계 들어가 봅시다. 예! 태보란 우리나라의 태권도와 복싱을 접목한 운동입니다. 두 달 동안 태보를 했더니 조이레메이크 완벽한 몸.
<laughs> 와, 충격적이잖아.